자, 오늘은 그 평택 고덕 신도시에서도 중상에 중앙에 로데오 거리가 있죠. 로데오 광장이라고 있어요. 그 광장 현장 한번 와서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왔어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목소리가 제대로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이시죠? 고덕 백년광장이라 이래가지고 크게 이제 타이틀 붙여놓고 있습니다. 중앙에 이제 분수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아직 작동을 안 하네요. 그죠? 앞쪽에 보시면은 우성 고덕타워, 그 다음에 우성 메디컬 센터, 그 다음에 큐타워 이렇게 건축 현장이 보이죠? 이렇게 보입니다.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8차선 정도 되는 중간에 도로가 있어요. 이렇게 있죠. 요 건너편도 나머지 다 이제 그 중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업용지입니다. 건너가셔야 돼요. 건너가셔야 되는데 횡단보도를 건너서 횡단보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좌측은 이제 그 2단계 개발 계획 단계고 우측은 이제 그 3단계 개발 계획 단계입니다. 3단계는 아직 한참 멀었죠. 보시면 아직 뭐 산도 그대로 있고 뭐 토목도 전혀 안 돼 있어요. 이쪽이 이제 그 1단계 그래서 광장도 이렇게 이제 개발을 해놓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벤치도 있고 중간에 여기가 분수대인데 분수대가 아닌가? 저쪽 반대편은 분수대인데 아주 꾸며져 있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죠? 이렇게 돼 있고 물줄기가 흐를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가 다 되어 있네요. 이렇게 쭉 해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벤치가 있고 우측도 이제 그 상가용지 리치타워가 지금 현장이죠. 리치타워 현장이고 좌측도 뭐 다양한 건물들이 이렇게 건축을 하고 있어요. 양쪽으로 벤치를 이렇게 해놓고 중간에는 이렇게 광장을 펼쳐놓고 제법 잘 꾸며놨는데 아직 뭐 건물들이 없어서 그런지 관리는 조금 안 되고 있는 모습이죠. 그 벤치에 앉아 가지고 얘기를 좀 더 해볼까요? 네. 자, 중상 광장 벤치에 이렇게 앉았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우성 고덕타워가 있죠. 그 다음 이쪽은 메디컬 센터, 그 다음 저쪽은 큐타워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네, 여기는 숙박 위락 전용 건물이죠. 자, 오늘은 저런 현장을 가볼 게 아니라 벤치에 앉아서 한 가지 에피소드 소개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뭐 임대, 매매 많은 경험 있죠. 그 중에 하나의 에피소드인데 상가를 선택할 때의 기준? 자, 지상 10층 건물입니다. 지상 1층과 지상 7층 건물이 나왔어요. 상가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1층을 선택할 겁니다. 뭐 당연한 얘기죠. 지상 1층이 접근성도 좋고 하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요. 여유가 조금 모자란다 하시는 분들이 보통 상부층으로 많이 가시죠. 그런데 여기에 하나의 조건을 겁니다. 1층과 7층이 같은 가격에 나왔어요. 그랬을 때 1층의 선택 확률은 90% 이상이 되겠죠.
아닌가요? 그런데 제가 봤던 사람 중에 한 분은 7층을 선택하신 분이 계세요. 지금까지도 이해가 안 가고 있어요. 그게 탑층도 아닙니다. 그냥 중간층인데 7층을 선택을 하신 분이 계세요. 지금 당장은 7층에 어떻게 꽂혀가지고 하셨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상권은 변할 수도 있고 임차인들의 선택을 못 받을 확률이 1층에 비하면 다분히 높습니다. 물론 재매매도 포함이죠. 재매매가 7층보다는 1층이 훨씬 더 유리하죠. 그런 측면에서 1층과 7층이 같은 가격에 나왔을 때는 당연히 1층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대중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죠. 뒤쪽에 우성 고덕타워, 메디컬센터, 큐타워 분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라도 문의를 주십시오. 수수료 없이 분양해드립니다. 상가 분양은 부동산에 수수료 없습니다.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죠.
안녕하십니까. 같이 일하고 있는 미모의 여인입니다. <laughs> 제가 짧게 한 말씀만 드릴게요. 분양받으시는 손님분들 중에서 간혹 한 현장만 가보시고 바로 결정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신데요. 그것도 좋은 방법이시긴 하신데 임대까지 할 수 있는 부동산에 한번 나오셔서 전체적인 브리핑을 한번 받으시고 결정하셔도 절대 늦지 않으시거든요. 그러니까 부동산에 한번 나오셔서 다양한 물건 한번 안내 받으시고 그때 결정하시고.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